고단했던 인생길에 봄처럼 그대를 만나 같은 길 걸어가며 또 다른 꿈을 꿉니다. 내가 기쁠 때 나보다 기뻐해주고 내가 슬플 때 나 대신 울어준 사람 당신 때문에 내가 오늘도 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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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서진.
박서진이다. 헤이! 박서진이다. 헤이! 박서진이, 박서진이, 박서진이 왔다. 아, 잘 있거라. 이제 항구야. 헤이, 헤이, 헤이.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기도 안녕. 온다던 기야기야 잊으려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헤이! 버리지 마라. 헤이! 아, 또다시 찾아오마 이대 항구야. 헤이, 헤이, 헤이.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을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헤이 헤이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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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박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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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서진.
야, 이거 예쁘다.
하나, 둘, 셋. 네.
아, 이거.
자, 둘. 자, 사진부터. 네, 사진부터 찍고. 하나, 둘, 셋. 착각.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엉덩이를 흔들어.
아씨가 제일 다른데.
네. 아하하 잘 있어.
충청 항구야. 짜라짜라짠짠. 이슬이도 잘 있어요. 이슬이도 안녕. 하나, 둘, 셋, 넷. 박서진! 박서진! 박서진!
하나, 둘, 셋. 하나, 둘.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어, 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오케이.
즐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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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즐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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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어. 보라.
같이. 너 여기까지야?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사진 찍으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아, 해, 하셔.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가방 하고 크게 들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자, 갑니다. 하나, 둘.
대감 주느라고.
하나, 둘.
맞아, 2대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